네, 광주시의 국공립어린이집 확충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국공립어린이집 4개년 확충 계획에 따라 현재까지 97곳을 전환해 전체 어린이집 대비 9.4%를 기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한 곳당 최대 5천만 원의 인센티브 지급을 통해 올 연말까지 25곳을 추가하고 내년에는 153곳까지 국공립 어린이집을 늘릴 계획입니다. 광주시 쓴소리위원회가 지난해 7월 출범한 뒤 96건의 정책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분야별로는 환경과 고통 관련 제안이 34건으로 가장 많았고 복지건강 14건, 문화체육 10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는 위원회에서 제안한 내용을 부서의 검토를 거쳐 정책에 반영하고 즉각 반영이 어려운 일부 사안은 장기 과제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전라남도 동물위생사업소가 올해 아프리카 돼지열병 정밀진단기관 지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남동물위생시험소는 도내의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시료를 경북에 있는 농림축산검역본부까지 가져가야 하는 등의 불편을 덜기 위해 돼지열병 정밀진단기관 지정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동물위생시험소는 지난 2017년과 2018년 각각 조류인플루엔자와 구제역 정밀진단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도교육청이 맞춤형 진로 진학 업무를 지원하기 위해 2021 대입 현장 지원단을 발족시켰습니다. 2021 대입 현장 지원단은 학교별로 추천을 받은 진로 진학 관련 전문가 232명으로 구성됐고 권역별 진학지원센터 상담교사단 4개 팀과 일반고 현장 지원 등을 위한 5개 연구팀으로 구성됐습니다. 대입 현장 지원단은 앞으로 도내 일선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진로 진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맞춤형 상담 활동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기록관이 민주화, 인권, 평화를 주제로 하는 전문 특화 자료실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기록관은 현재 기록관 4층 자료실을 5.18 민주화운동 관련 도서와 자료집 중심으로 재배치해서 다음 달부터는 주제 전문 서비스 등 기록물 연구자와 이용자의 편의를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기존 자료실의 50%를 차지하고 있는 교양도서는 장소가 부족한 지역 공공도서관이나 장애인 복지시설 등에 기증할 계획입니다. 대불 국가산업단지가 정부가 그린 뉴딜 정책으로 추진하는 아름다운 산단 거리 조성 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대불 국가산단에 오는 2023년까지 총 24억 원을 들여 산단의 정체성을 강조한 특화거리와 스마트 야간 조명, 범죄 예방 시스템 등을 시범 도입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대불산단에는 지난해 공모로 선정된 복합문화센터도 건립될 예정이어서 산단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전남 최고의 기술인을 뽑는 2021 전라남도 기능경기대회가 오늘부터 9일까지 목포공업고등학교와 여수공업고등학교 등 도내 10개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전라남도가 주최하고 전라남도 기능경기위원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산업용 드론 제어, 그래픽 디자인, 자동차 정비, 제빵 등 37개 직종에 337명의 선수가 참가해 기량을 겨룹니다. 입상자는 해당 직종 기능사 시험이 면제되고 오는 10월 4일부터 대전에서 열리는 전국대회의 전남 대표로 참가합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5월 31일까지 도내 농민이나 농업법인을 대상으로 기본형 공익직불금을 농지 소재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공익직불금은 2016년 이후 직불금을 받았거나 직전 3년 중 1년 이상 일정 규모의 농지에서 농업에 종사한 농민이나 법인이면 요건에 맞춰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